새빨갛게 익은 딸기가 바구니에 수북히 쌓여갑니다. 크고 달면서도 청량한 향이 일품인 홍희 딸기입니다. 충남 홍성군이 한 육종회사와 칠 년에 걸쳐 개발한 신품종으로 올해 처음 농가에 보급됐습니다.
홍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면이 좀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이게 일단 크고 이제 맛이 좋으니까 어, 충분히 시장성도 있을 것 같고.
과즙이 풍부하고 단맛과 독특한 향을 가진 두리향 딸기. 충남 농업기술원 딸기연구소가 신품종 개발에 성공해 최근 첫 선을 보인 품종입니다. 킹스베리와 써니베리 등 소비자가 선호하는 맛과 향을 더해 네 종의 신품종 딸기도 함께 출하했습니다. 현재 시중에 유통되는 국내 딸기의 팔십 퍼센트가량은 설향 품종입니다. 단맛이 뛰어나 소비자들의 인기를 끌고 있지만 독주하다시피의 품종 다변화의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농업기술원과 딸기 농가들은 딸기 품종을 다양화해 소비자의 입맛을 공략할 수 있고 신품종 프리미엄 딸기의 해외 수출 확대로 농가 수입 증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해외를 수출할 수 있게 단단하고 크기가 크고 맛이 좀 독특한 쪽으로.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넓어지면서 앞으로 겨울철 대표 과일인 국내 딸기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솔입니다.